예준이에게 SOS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파카가 데리러 갔어요, 여러분. 알파카가 데리러 갔습니다. 그래서 예준이가 지금 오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예준이가 이제 오는데 예준이를 불러보겠습니다. 예준이, 알파카가 지금 왔다고 신호가 오네요. 네, 예준이 올라오세요.
야, 진짜.
<laughs> 뭐야?
아니야.
왜 들켰어? 들켰어?
아!
왜?
머리가 보였어.
아!
아니, 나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아, 이거 카메라.
아, 뚝수 뭐 하냐고.
뚝스. 아, 진짜.
아, 지금 이게 서프라이즈로 딱 나타나는 거 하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아, 아, 네, 제가 밑에 숨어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밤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하세요. 네, 밤비는 걱정하지 마.
왜냐면 그냥 애가 좀 그냥 훌찌럭대서 그렇지. 근데 귀엽더라고, 훌찌럭대는데 계속 밥 먹는데 <laughs> 계속 이러는 거였어.
그래. 어.
야, 왜 자꾸 훌찌럭거려? 그러니까 에? 아니에요. <laughs> 난 매워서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매운 게 아니고 <laughs> 진짜 감기 걸렸나 봐.
오늘은 딱복이 아니라 물복이었네.
아, 그치. 오늘 진짜 물복.
물복이었어.
근데 물복인 와중에도 죽어도 안 맵대.
응. 아, 그래?
네, 끝까지.
아, 매운 거 먹었어, 오늘?
아, 형 절대 안 매워요. 아니, 그냥 시켰는데 갑자기 거기서 맵다 그러는 거야.
어. 음.
아, 맵다 그러는 게 아니고 매운 걸 추가한 거야.
아, 밤비가?
그러니까 그냥 순한 맛이었는데 거기 맵기 추가가 있었거든요.
어. 음.
거기서 갑자기 맵기 추가하더라고.
밤비가 근데 가만 보잖아. 그 맵부심이 조금 있다.
아, 그지.
어.
엄청나죠.
매운 거 그 단계를 항상 설정할 수 있으면 항상 가장 매운 걸 먹고.
네. 아, 그쵸. 그러니까 저는 맵부심 없어요. 예, 굳이. 근데 있지 않나?
나도 있지, 있는데 옛날에는 진짜 완전 그 과한 맵부심이었거든. 근데 요즘에는 아, 이렇게 막 매운 걸 먹는 것보다는 그래도 맛있는 걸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적당히 맛이 없다는 건 아니고 적당히 매운 게 어, 맛있다.
<laughs> 예. 아, 매운 건 맛이 없다. 아, <laughs> 적당히 매운 게, 아, 그치. 이게 적당히 매콤해야 맛있지. 아, 너무 매우면 이게 음식을 먹는 건지 지금 매운 걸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맞아, 맞아.
저는 사실.
그건 좀 약간 가학적이지.
예. 그치.
어,
근데 그걸 좋아하더라고.
밤비가?
좀 이상해. 확실히 이상해.
밤비, 밤비가 이상하긴 해. 이상하긴 해.
확실히 제가 봤을 때 정상이 아니에요. 이 친구는 이상해.
밤비가 진짜 아, 아파가지고 말이야.
근데 여러분, 근데 진짜 밥도 맛있게 먹었고 <laughs> 잘 있다가, 예.
밥도 다 먹고 갔잖아.
아니, 다 먹고 밥도 다 먹고 커피까지 먹었어요.
어. 아, 그래?
갑자기 입이 좀 심심한데 아니 혼자 아메리카노 타가지고 혼자 먼저 때리고 왔어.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아, 아픈 거 아닌 거 아니야?
<laughs> 네. 그러니까 아픈 거, 그러니까 감기를 걸린 것 같은데, 네, 훌쩍대는 정도라 사실.
어, 어.
근데 이게 사실 목 관리를 잘 해야 지금 여기서 괜히 방송 막 이렇게 하고 막 소리 지르고 또 방송할 때 소리 좀 질러요.
맞아, 맞아, 맞아.
그냥 가만히 있다 갑자기 와 이러잖아.
그치. 사자후로 날리잖아.
네. 그러면 혹시 목 상하면은 저희 아돌라 콘서트 때 또 좋은 모습 못 보여드릴까봐 그냥 생각을 해서 밤비가 그냥 집에 가는 걸로.
맞아.
네. 오늘 지금 쉬고 있습니다.
아, 좋아. 좋은 선택이었어, 좋은 선택이야.
네. 쉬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가면서 웃으면서 갔어요. 가면서 아, 형, 저 갈게요. <laughs> 이러고 갔, 진짜 이러고 갔어. 아, 저 갈게요, 형, 갈게요. 그냥
아, 약속 있는 것 같은데.
야, 아프지 말고, 잘 쉬고 그러니까 아, 안 아파요, 안 아파요, 갈게요. 이러고 왔어. <laughs> 진짜로 이러고 갔어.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로.
아니, 아까 밤비가 나한테 전화 왔어.
<laughs> 네. 뭐라고?
아, 형, 미안해요. 이러면서 이렇게 전화가 왔단 말이야. 근데, 아, 왜 자꾸 웃고 있지, 애가? <laughs> 아, 형, 미안해요. 아, 예, 오늘은 부탁해요, 형. 왜 웃지? 아, 난 밤비 아프다고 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laughs> 그냥 말이 아팠다는 거지 그렇게 아프지 않다.
네? 맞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말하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냥 몸이 조금 으스.
진짜. 네.